안녕하세요. NABI쩡블리의 선한 영향력 티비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선생님들이 아이들하고 재밌게 하실 수 있는 한글놀이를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활동 이름은 글자 카드를 밟아요 라는 놀이입니다. 준비하실 것은 짜잔! 이렇게 글자 카드. 네, 뒷면에는 지금 카메라라고 써져 있고 앞에는 이렇게 카메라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이런 글자 카드 여러 개 하고 다음 네, 이게 뭐죠? 네, 종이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아이들하고 재밌게 놀이를 하실 수가 있어요. 혹시 글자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들이 그 그냥 에이포나 도화지에다가 글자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해서 놀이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워드 타이핑으로 간단하게 글자를 친다거나 그런 식으로 자료를 준비해 주셔도 되거든요. 네. 자, 이렇게 자료가 준비가 되셨으면 네, 아이들하고 이제 이 글자 카드를 전체 모여서 한번 그림과 글자에 대해서 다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아요. 그래서 네, 뭐죠? 키위 그림이 있고 뒤에는 키위라고 써져 있단다 라고 손가락으로 한 음절씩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카드를 보면 네, 파인애플 그림이 있고 또 뒤에는 네, 파인애플 이렇게 글자도 써져 있죠. 이렇게 만 삼 세는 카드가 한 열 장 정도 적당하고요. 만 사 세는 열다섯 장, 만 오 세는 스무 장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는 선생님 학급의 아이들 정원에 따라, 어, 현원에 따라서 카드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카드에 대해서 익숙해지면 아이들과 그 카드를 바닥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깔아 놓으시고 네, 아이들과 동그랗게 앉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가운데서 네, 준비된 종을 이렇게 한번 치시는 겁니다. 친 다음에 어, 글자를 하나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배추라고 이야기하면 네, 유아가 한 명씩 먼저 일어나서 네, 순서가 있겠죠? 번호 순이어도 괜찮고요. 아니면 또 원하는 유아 순서대로 한 명씩 일어나서 그 글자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가 그 가운데 부분을 돌아다니다가 어, 해당 글자를 찾았을 때는 이렇게 글자 카드가 찾았겠죠? 그때는 유아가 그 앞에서 모든 발로 콩 하고 이렇게 글자 카드를 밟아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카드 주변을 걸어 다니다가 카드를 찾았을 때는 멈췄다가 모든 발로 그 카드 위에 이렇게 뛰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명이 글자를 밟아요 라는 활동명, 놀이명이 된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다가 어, 카드를 놔두시고 종을 치면 선생님이 카메라 하면 네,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카메라를 친구가 두 발로 밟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종을 치시고 경찰차 라고 말씀을 하시면 유아가 어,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경찰차 그림을, 그림이나 글자를 찾을 거예요. 그러면 그 경찰차 카드에 도착하면 모든 발로 콩 하고 카드 위에 발을 얹이고 네, 그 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이들이 그림을 단서로 글자를 찾을 수도 있고, 또 만호새 같은 경우는 그림보다는 또 이렇게 뒷부분을 아이들이 볼 수 있게 놔둬서 글자를 보고 아이들이 찾으러 갈 수 있게 그렇게 놀이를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이 놀이를 조금 변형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처음에는 선생님이 종을 치고 글자를 찾아올 수 있게 글자를 안내를 해줬지만 놀이가 조금 익숙해지면 아이들이 이제 스스로 선생님 역할을 하고 싶어 하는 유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유아가 혹시 선생님께서 이제 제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앞에 나와서 친구들한테 글자를 혹시 찾을 글자를 안내해줄 친구가 있니? 라고 물으면 하고 싶은 유아가 몇 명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유아 중에서 하고 싶은 유아들이 돌아가면서 네, 선생님처럼 나와서 어, 종을 치면서 다른 친구에게 네, 호박 또는 카메라 이런 것들을 찾아올 수 있도록 네, 유아가 선생님이 되어서 이제 유아들끼리 서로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 있게 활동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형식은 같겠죠. 유아가 선생님 유아가 종을 치면서 키위라고 이야기하면 네, 서 있는 유아가 네, 키위를 찾아가지고 카드를 밟아서 가지고 오는 그렇게 놀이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글 놀이가 아이들이 네, 자음과 모음을 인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통글자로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글자, 단어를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접근을 하다 보면 그 글자 자체를 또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고 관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익한 활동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